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기가 막히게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신도림에 위치한 나눔교회 안경민 목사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육일 목요일 큐티 본문은 욥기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합니까? 엘리후는 욥의 주장을 반박하기 위하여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멀리 떨어뜨려 놓고 있습니다. 욥이 계속 자신의 의로움을 주장하자 그 주장을 꺾으려고 엘리후는 지나친 논리를 펼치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후는 욥의 세 친구들처럼 욥에게 무리한 주장을 펼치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후는 사람이 범죄를 저지르든 의롭게 행동하든 하나님께 아무런 영향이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그대가 범죄한들 하나님께 무슨 영향이 있겠으며 그대 약행이 가득한들 하나님께 무슨 상관이 있겠으며 그대가 의로운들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겠으며 그가 그대의 손에서 무엇을 받으시겠느냐. 하나님이 인간의 행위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선한 행위나 악한 행위가 하나님께 아무런 이득이나 손해가 되지 않는다라고 엘리후는 주장하고 있죠. 물론 이 주장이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인간의 행위에 대해서 무관심한 것은 아니라는 말이죠. 하나님은 인간의 선행과 악행을 살펴보시고 정확하게 판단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모든 행위를 판단하시되 인간의 은밀한 생각까지도 감찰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고 인간의 머리털 개수까지도 다 알고 계시는 전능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흥망성쇠도 주관하고 계시죠. 하나님이 인간의 행위에 대해서 결코 무관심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인간에게 관심을 가지고 계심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엘리후는 계속해서 악인이 고통을 당하여 부르짖는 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고 하나님은 그들의 부르짖음을 듣지 않으신다고 말합니다. 십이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그들이 악인의 교만으로 말미암아 거기에서 부르짖으나 대답하는 자가 없음은 헛된 것은 하나님이 결코 듣지 아니하시며 전능자가 돌아보지 아니하심이라. 과연 엘리후의 주장처럼 악인의 기도는 하나님이 듣지 않으시는 걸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엘리후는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악인일지라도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부르짖을 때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비록 악인이 교만할지라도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만을 간절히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아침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진정한 회개입니다. 누구든지 진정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오면 주의 긍휼을 덧입게 되어지는 것이죠. 어떠한 악인이라 할지라도 그가 통회하며 회개하며 주의 은혜를 구할 때 우리 주께서 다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회개는 우리로 진정 고난을 통과하게 하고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무조건 하나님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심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진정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에 어떤 악인이라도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이 그들을 불쌍히 여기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에 무관심한 것이 아니라 날마다 우리를 감찰하시고 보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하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뵙겠습니다.